강봉성 변호사입니다. 최근에 이제 그 재개발 조합에 입주하고 난 다음에 문제는 이제 분양 등기를 못 받는 재개발 아파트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에 이제 관할 시청이나 구청에서 군청에서 이전 고시를 하지 않아서 보통 이전 고시가 일어나야, 이전 고시가 발동돼야 여기에 터잡아서 이제 건축물 대장과 토지 대장이 만들어지고 거기에 따라서 등기부가 생성되는데, 실제 이게 뭐 관리처분 인가에 따라서 준공이 됐지만 시하고 예를 들어서 지금 정비 기반 시설 부분에 대해서 뭐 기부 체납 부분이라든가 토지 부분에 대해서 정리가 안 될 경우에 시에서 이전 고시를 계속 거부하면서 청산하고 있는 조합을 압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에 이제 그 소유권 행사라든가 담보대출 등 권리 행사 장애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입주자 대표이라든가 이렇게 단체에서 적극적으로 이제 그 대응을 해 주셔야 됩니다. 관할구청에다가 건물 부분이라도 부분적으로 이전 고시를 해달라고 요청해서 신속하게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시면 그나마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분 그 건물과 토지를 분리해서 이전 고시도 가능하다는 점, 이런 점을 알고 건물만이라도 이전 고시 해달라고 지속적으로 민원을 넣거나 필요하면 행정소송을 제기하는 등 강하게 압박을 하게 되면 빠른 시간 안에 건물 부분에 대한 소유권 이전 등기를, 분양 등기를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